오늘은 일 년 동안 꾸준하게 문자를 보내서 결국 그 문자가 상대방의 마음을 흔들었고 상대방이 먼저 연락을 하면서 재회에 성공한 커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무작정이 아니라 요령 있게 매달린다면 재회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과연 이 커플이 재회에 성공할 수 있었던 방법은? 안녕하세요. 헬로 열매의 열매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재회를 하고 싶은 마음이 앞서다 보니까 급하게 생각을 해서 감정적으로 접근을 하게 돼요. 처음에는 파이팅 넘치게 몇 번 도전을 하다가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 단호한 상대방 모습을 보면 자존감이 낮아지게 되죠. 주변에서도 할 만큼 했다고 이제는 끝이라고 하니 나조차도 확신이 없어서 그렇게 결국 재회를 포기하게 돼버립니다. 재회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은 실패를 몇 번 맛본 수험생, 취준생, 공시생의 마음과도 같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보통 수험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는 목표도 엄청 높게 잡고 파이팅 넘치게 시작하잖아요. 그러다가 몇 번 실패를 경험하다 보면 점점 현실을 깨닫고 나도 모르게 꿈이 점점 소소해집니다. 이게 바로 어른이 되는 과정이겠죠? 성과 없이 무언가를 오래 준비하다 보면 사람은 자연스럽게 무기력해지기도 하고 어쩔 수 없이 슬럼프도 찾아오게 돼요. 그래서 수험생들에게는 될 거라는 확신을 가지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사람은 무언가를 할 때 확신이 없어지면 감정과 상황에 순식간에 지배당해 버리고 그래서 금방 마음이 무너져 버리게 됩니다. 그럼 결국 남는 건 포기뿐이죠. 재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처음에 헤어지고 정신을 못 차리다가 유튜브나 재회 후기들을 보면서 나도 재회할 수 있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처음에는 파이팅 넘치게 시작했지만 아무리 두드려도 묵묵부답하는 상대방의 단호한 모습과 거절을 계속해서 당하다 보면 자존감도 낮아지고 막막하고 막연한 시간을 걸으면서 정말 될까? 괜한 시간 낭비를 하고 있는 건 아닐까? 현타가 오는 시점이 찾아와요. 모든 시간들이 부질없는 것만 같고 무기력해지기도 하고 슬럼프가 찾아오기도 하죠. 그래서 재회든 수험생활이든 끝까지 나 자신을 믿고 확신을 갖는다는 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은 누가 봐도 저 정도면 포기할 만하다고 주위 사람들이 말려도 본인 스스로가 재회가 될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꾸준하게 매달려 상대방의 마음을 열고 재회에 성공했던 커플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선 잠깐 이야기를 하면 남자와 여자는 반복되는 문제들로 서로 지쳐서 헤어지게 되었어요.
헤어질 때 남자가 딱 한 번 붙잡기는 했지만 여자는 거절했고 그렇게 둘 사이는 끝나는 듯 했어요. 남자는 시간이 지나면서 여자와의 헤어짐이 단순한 이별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고 세상이 송두리째 변하는 것 같이 이별을 감당하기가 너무 힘들었대요. 그러다가 이성을 다시 찾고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된다면 상대방을 분명 잡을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의지적으로 가지려고 노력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남자는 한 달에 한 번씩 문자를 여자에게 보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여자의 마음이 너무도 단호했고 남자를 다시 볼 마음이 일도 없었기 때문에 일 년 동안 문자를 읽씹하고 어떠한 반응도 하지 않았어요. 그 사이 여자에게는 새로운 썸도 잠깐 생겼고 그냥 본인 생활을 하며 지냈습니다. 여자에게 반응이 없었지만 남자는 일 년 동안 꾸준하게 문자를 보냈고 어느 날 여자는 심심해서 남자가 한 달 전에 보낸 문자를 읽게 됐어요. 그런데 그 문자는 갑자기 여자의 마음을 흔들게 됩니다. 이렇게 날 사랑해줄 사람이 있을까? 그리고 여자는 한 달 전 보내온 문자에 우리 볼래? 이렇게 화답했다고 하네요. 여자의 문자 하나에 남자는 여자에게 바로 달려가서 둘은 그렇게 일 년 만에 얼굴을 보게 됐어요. 그 이후 몇 번 만나다가 남자친구의 한결같은 모습에 여자는 남자를 믿고 다시 만나기 시작해 지금은 결혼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그렇다면 이 커플이 다른 커플들과 달리 재회에 성공할 수 있었던 비법은 무엇이었을까요? 재회가 될 수 있었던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우선 첫 번째는 이성을 잃지 않고 일 년 동안 꾸준하게 보낸 문자였어요. 남자는 여자에게 일 년 동안 꾸준하게 문자를 보냈는데요. 여자는 남자의 연락에 일십을 했어요. 사람이 아무리 기대 없이 문자를 보내더라도 상대방이 계속해서 일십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실망을 하게 되고 상처를 입게 돼요. 그러다 보면 이성을 상실하고 감정적인 행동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계속해서 이성을 잃지 않고 적절한 감정 온도를 지키면서 문자를 보낼 수 있었던 점이 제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남자는 분명히 내가 더 나아진 사람이 된다면 여자를 분명히 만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매일 마인드 컨트롤을 했거든요. 매일같이 운동을 하고 꾸준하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위해 일기를 쓰면서 자기 관리를 했어요. 그렇게 자기 관리를 하다 보니까 예전보다도 더 건강한 마인드를 가질 수 있었고 일적인 부분에서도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다고 하네요. 건강한 마인드를 갖게 되니 마음의 여유가 생겼고 적절한 타이밍에 질척거린다는 느낌 없이 일 년 동안 문자를 꾸준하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문자에 감정이 과했다면 아마 그 전에 여자가 문자를 차단했을 확률이 높았을 거예요. 그리고 너무 자주도 너무 늦게도 아닌 적절한 타이밍에 잊을만 하면 문자를 보내기 때문에 여자도 알게 모르게 남자가 계속 생각났을 거예요. 그러다 그 꾸준함이 어느 순간 여자에게 이 남자다 라는 생각을 갖게 해준 거고요. 두 번째는 일 년 동안 서로에게 새로운 인연이 없었던 점이었어요. 여자에게는 물론 간간이 썸이 있어서 인스타에 티도 내고 했다고 하는데 남자는 여자를 잡아야겠다는 생각을 한 이후로 인스타 염탐을 하지 않았다고 해요. 상대방에게 누군가 생긴 듯한 단서를 포착하면 멘탈이 무너질 것 같아 미리 남자가 차단한 거죠. 이것도 매일같이 자기 관리를 하면서 건강한 마인드를 갖기 위해 노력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을 거예요. 세 번째는 꾸준함을 보여준 사람이 남자였다는 점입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르고 남자 같은 여자친구, 여자 같은 남자친구, case by case로 차이가 있어서 결론 지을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는 남자가 꾸준히 매달려서 재회하는 경우가 더 많은 건 사실이에요. 여자는 처음에 굉장히 단호했다고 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생기지 않은 이상 남자가 꾸준히 매달리면 남자의 정성에 감동해서 마음이 바뀌는 경우가 생각보다도 꽤 많습니다. 그런데 남자는 조금 다르죠. 남자는 쫓으면 쫓을수록 멀어진다는 말이 괜히 나온 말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남자친구가 여자 여자한 성향이셨다면 조심스럽게 이런 방법도 도전해 볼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다른 방법으로 접근하시는 게 재회 확률을 더 높일 수 있어요. 오늘은 요령 있게 매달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헤어지자는 의미가 얼마나 큰 의미인지 이별을 해야 비로소 알게 되는 것 같아요. 헤어진다는 건 사랑했던 사람과 밥을 먹을 수 있는 당연한 시간들, 서로 걱정해주던 다정하던 마음들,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뒤늦게 이별의 의미를 깨닫고 이별을 온몸으로 감당하느라 힘든 분들이 많으신 거잖아요. 지금 느끼는 이 감정들, 어떤 것 하나도 의미 없는 감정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감정을 느끼든 누가 뭐라고 하든 여러분이 느끼고 있는 그 감정들은 충분히 의미 있고 그 감정들을 따라 문을 두드리다 보면 분명히 문이 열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